한국의 이소룡, 전설의 무림고수 왕호.
왕호티비 지구촌 고수를 찾아서 네, 오늘은 부산광역시 범천동에 자리하고 있는 화신태권도 체육관을 찾아왔습니다. 전상훈 관장님의 오랜 역사를 담고 있는 아주 부유한 체육관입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반갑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아, 제가 방금 부유한 체육관에 했는데 와서 보니까 관생들도 많고 제자들이 그동안에 탔던 상장 내지는 지도상, 감사장 그냥 널리 이렇게 다 공간을 메꾸고 있네요.
네.
화신체육관에 온 지는 얼마나 됩니까?
제가 태권도장 경영은 지금 삼십일 년 정도 됩니다.
예.
삼십일 년 정도 되고, 태권도장은 부산에서 한 다섯 개, 여섯 개 정도 이렇게 운영을 하다가 지금은 이제 밑에 후배들, 제자들한테 다 주고 요 한 개만 이렇게 어, 태권도 어, 우리 선수부하고 일반 수련생 나누어서 이렇게 분리 수업을 하고 있습니다.
아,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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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그럼 그동안에 이제 뭐 다섯 개, 여섯 개 도장을 운영한 것을 제자들한테 다 이렇게 물려주고, 예, 이곳 화신태권도 체육만 운영하고 있습니다.
네. 네, 맞습니다.
아, 그래요. 그러면 본인 소개 좀 직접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이제 국기원에서 공인 구단을 승단하였고, 현재 부산광역시 태권도협회에 이제 이사로 있습니다.
예. 예. 아, 그래요.
예.
음. 그러면은 요즘에 코로나로 인해서 지금 모든 경기가 침체돼 있고, 그러다 보니까 체육관 역시 침체돼 있어요. 부산의 현재 체육관의 그 운영 상태는 어떠하신지 좀 말씀 좀 해주시겠습니까?
코로나로 인해서 어, 부산에 원래 그 등록된 도장이 약 한 칠팔백 개 되는데 지금은 많이 어려워가지고 현재 한 오백, 한, 한 사오십 개 정도 이렇게 어, 지금 등록되어 가지고 있습니다.
예. 음. 아, 그래요? 음. 음. 예.
그리고 현재 새로 이제 이렇게 신설하는 도장도 많지만은 뭐 젊은 층들이 어, 많지만은 또 하다가 많이 어렵고 힘들어가지고 중간에 문을 닫고 뭐 그만두는 경우도 이제 많이 있습니다.
음. 음, 음. 예. 음, 음. 음. 요즘에는 자녀들도 일 인 두 사람만 이제 낳고 또 개중에는 요즘에 자녀 없이 그냥 혼자 즐기는 사람이 많이 있대요. 그래서 더욱더 이제 체육관이 어려운 것 같아요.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네. 그러면 이러한 어려운 상황을 어떻게 헤쳐나가야 되는 것인지 뭔가 좀 지혜스러운 말씀 부탁드릴게요.
정말 어렵고 힘든 그런 질문 같은데, 어, 옛날 저희들 과거에는 운동할 때는 정말 좀 강하게 또 혹은 이렇게 억압적으로 해도 막 따라오고 있는데, 지금 현재 아이들이 고학년보다 저학년 또 유치부 같은 경우가 조금 더 많다 보니까 그쪽이 많이 치우치다 보니까 어, 요즘 옛날에는 정말 무도화된 태권도라고 생각하고 지금은 뭐 생활 스포츠에 맞는 어, 그런 태권도가 아닌가 하는 생각이 있다고 봐집니다.
예. 음, 음, 음. 예. 음, 음, 음. 예. 예. 음.
그러다 보니까 아이들이 좀 더 뭐 약하고 옛날 아이들에 비해서 좀 약하고 또 요즘 아이들은 좀 많이 힘들어하고 좀 집에서 많이 좀 과잉 보호하다 보니까 특히 더 많이 그렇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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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부모 입장으로서는 뭐 안타깝기도 하고 뭐 사랑스러우니까 그러겠는데 이제 그런 것들을 탈피하기 위해서 체육관에 보내는 거 아닙니까?
맞습니다.
그래요?
네.
예, 그래서 체육관에 온 그 학생들하고 에, 체육관에 오지 않고 집에서만 에, 길러진 이 학생들이 학교에 가면은 확실히 차이가 난다는 거예요.
네. 네.
교사 선생님들 말씀 들으면은.
네, 네, 음.
왜냐하면 우선 도장에 가서 아무래도 단체 생활을 통해서 또 에, 사모님 밑에서 이런저런 어떤 그 절차에 의해서 또 절제된 공간에서 이제 이렇게 수련도 하고 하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자기가 스스로 자기 어떤 그 행동을 자기가 스스로 이제 절제하는 경우가 많이 있죠.
네. 네.
그런데 도장에 안 나오고 집에서 자유롭게 큰 학생들은 학교에 가서도 자기의 집 생활처럼 그렇게 한다는 거예요.
네.
그런 점 어떻게 보십니까?
맞습니다. 예, 현재 뭐 그런 아이들이 일단 자기 뭐 건강 관리에 이쪽이 중요치 않고 뭐 학부모들이 아이들에 대한 그런 부분에 내 아이들에 대한 자기가 막 하고 싶어하는 아이들 그런 부, 부분에만 이렇게 치우치다 보니까 그런 현상이 아니나 봐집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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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나아가서 현재 뭐 아이들이 뭐, 뭐 오락하고, 오락을 하고 싶다.
음,
뭐 요즘 아이들 뭐 휴대폰에 거의 뭐 어, 전체적으로 다 이렇게 뭔가 안 맞는 시대에 안 맞는 애들 휴대폰에 막 이렇게 많이 민감해져가 있는 상황이고, 그러다 보니까 태권도장에 더 가기 싫어하고, 또 두 번째는 아이들이 또 뭐 학원이 이런 데도 사실 많이 가기 싫어하고 좀 하려고 하는 의지가 많이 없는 것 같고, 어, 좀 학부모들이 아이들한테 너무 이렇게 어, 가행보 말씀대로 많이 키우다 보니까 그런 부분이 좀 많은 것 같고 좀 안타까운 부분이 정말 많은 것 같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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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우리 학부모들이 요는 또 이렇게 좀 많이 좀 바뀌어야 아이들도 다 바뀌겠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음, 음, 그러죠, 그러죠.
뭐 좀 아이들 말이 다 맞다고 따라가 버리면은 아이들이 발전 없는 것 같고, 한 예로 따지면은 우리 어제 아래 체육관의 아이가 초등학교 일 학년, 일 학년 하나, 이 학년 하나 있는데 어머니가 전화가 와가지고 관장님 우리 아이는 태권도 품새를 안 하면 좋겠습니다.
예, 그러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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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음, 아, <laughs> 오,
그래서 제가 답변했죠. 어머니 왜 그랬습니까?
음,
아, 품새를 하니까 아이가 동작을 익히기도 많이 힘들하고, 어, 그래서 안 했으면 합니다.
어, 어,
라고 이야기를 하시길래, 근데 어머니 안 됩니다 하고 이야기를 했고, 어, 이 아이는 우리가 일 학년 초등학교 가면 중학교로 가야 되고, 중학교 뭐 고디 대학을 가야 되고, 레포트를 내야 되고, 또 지 스스로 발전할 수 있는, 발전할 수 있는 그런 부분을 준비해서 만들어 가야 되는 과정을 태권도장에서 가르치고 지도하는데, 그걸 안 한다면은 우리 어른들이 어머니 직장에 나갈 이유가 뭐가 있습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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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죠, 그러죠. 예, 예,
내가 어, 분명히 이거 잘못된 거고 저희가 아이들 야단 안 치고 좀 더 이렇게 또박또박 이게 잘 지도하도록 하겠다라고 어, 아이 눈높이 맞춰서 지도하겠다라고 이야기를 했고, 그 어머니도 많이 그 아이가 좀 열심히 할 수 있도록 격려해달라 하고 제가 이제 이렇게 좋게 어, 이야기를 하고 말았는데, 조금 아 제가 볼 때는 그러나 부모, 그 부모님이 태권도장에 그런 부분을 문의한다 자체가 어, 참 현실에 안 맞다라는 생각이 어, 어떻습니다.
음, 예, 예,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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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음, 예, 음, 음, 예, 아, 음,
옛날로 따지면은 물에 관장님, 사부님 애들 못하면은 많이 야단치서라도 좀 해달라 했는데, 지금 현재는 하지 마라, 안 하면 안 됩니까?
그러지, 그렇지, 그러지, 그러지, 그러지.
라고 하니까 좀 그런 부분이 없잖아.
음,
좀 안타깝고 좀 뭔가 안 맞다는 생각이 듭니다.
음. 요즘에 그 뉴스를 보면은 학교에서도 선생님들한테 막 대들고 또 뭐 하면은 학부모님이 가서 에? 선생님한테 따지고 때리는 경찰서에 고소도 하고 그런 형태가 지금 우리나라 현실입니다. 그런데 학교가 왜 필요하며 체육관이 왜 필요합니까? 부모들이 직접 하지 못할 것을 제삼자에 의해서 교육을 제대로 시키는 것이고 또 참을성을 길러주는 거잖아요. 그런 것들이 꼭 필요한 것이 교육인 것인데 그냥 너무 과잉보하다 보니까 그냥 오냐 오냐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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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 보면 그들이 성장하면서 뭘 배우겠어요. 자기 뜻대로 안 되면 포기하고 신경질 내고 그러거든요. 그게 세 살 버릇이 여든까지 간다는 말 있잖아요. 어렸을 때부터 절제하고 아닌 것은 아니라고 따끔하게 이야기할 수 있어야 되는 것인데 그러지 않고 그냥 오냐 오냐 하니까 나중에 불량 학생들이 많이 생기는 것이고 학교 폭력이 있는 것이고, 그리고 옛날에는 뭐 그냥 꾸짖고 막 이렇게 해라고 직설적으로 이렇게 했잖아요.
네,
근데 요즘에 애들은 이제 보는 게 많고 또 상황이 많이 바뀌었어요.
네, 맞습니다.
그러면 그들에 맞게 그들이 자연스럽게 수긍하면서 따라올 수 있도록 지도 방법이 이제 바뀐다는 것이지.
네.
그러나 강력할 때는 강력하게 아닌 것은 아니다 라고 꾸짖을 때 그 학생이 그 당시에는 기분 나쁠지 모르지만 음.
음, 네,
참고 돌아서서 성장했을 때, 아, 그래도 내가 도장에 가서 사부님한테 그때 그 말씀이 나한테는 보약이다.
음,
지름길 가는 하나의 참 반환점이었다.
음,
이제 그런 것도 느끼거든요. 성장해서는.
네, 그렇죠.
네, 그래서 우리는 뭐 지금 당장 아, 그냥 이쁘다 이쁘다 하고 음. 귀엽게 하는 것보다는 꾸짖을 때는 꾸짖고 아닌 것은 아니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 우리 지도자들이 필요하거든요.
예, 예, 맞습니다.
네.
예.
내가 여기 와서 보니까 뭐 우수 지도상이나 뭐 여러 가지 상들이 많아요. 상장이 많다는 것을 뭘 의미해요?
<laughs>
예? 제자들이 제대로 교육받아서 남들과 교류했을 때, 남과 비교했을 때 우등생이고 또 남들보다 모범이 됐기 때문에 그런 상을 주는 거 아니겠어요?
아, 아닙니다.
예.
열심히 해주겠죠.
예, 그래서 이제 이런 그런 것 하나만 보더라도 아, 역시 화신 태권도 도장은 역시 지도자 선생님들께서 올바르게 가르친다.
<laughs> 감사합니다.
또 거기 나가서는 지도자 사범님들이 잘 가르치기 위해서는 우선 관장님이, 전상훈 관장님이 올바로 하니까 지도자도 따라오는 것이거든요. 인물이 맑아야 아랫물이 맑다는 말도 있듯이 참 그런 것은 참 소중한 것 같아요.
네,
그런데 제가 이제 도장을 이렇게 돌아다니 보면은 수업 태도를 제가 보거든요.
네,
그럼 어느 도장에 가면은 막 장난치고 놀이하고 뭐 이게 축구장인지 배구장인지 탁구장인지 모르겠어요.
음,
그렇게 어수선하게 도장 운영하는 데 있는가 하면 에, 어느 도장에 가면은 강력하게 할 때는 하고 쉴 때는 쉬고 뭔가 이렇게 좀 구분이 확실한 그런 그 프로그램으로 교육을 하더라고요.
그렇습니다. 맞습니다.
그랬을 때 과연 어느 양자 어느 것을 선택할 것인가. 양자 간에 과연 선택은 자유일 것인데 좀 더 엄하게 가르칠 때는 가르치고 쉬는 시간은 자유롭게.
네,
제가 이런 걸 한번 봤어요. 중국 도장을 갔는데 운동할 때는 아주 열심히 눈에서 빛이 나요.
네, 네,
근데 쉬는 시간은 뭐 하는 거 봤더니 바둑을 두어요. 쉬는 시간에 바둑을 두더라고요. 야, 내가 그 상황을 보고 깜짝 놀랐어요. 아마 우리나라 체육관에서 쉬는 시간에 바둑 뛰고 이렇게 뭔가 정서적으로 이렇게 머리를 쓰는 놀이 저는 못 본 것 같아요.
네,
어, 그래서 우리가 뭐 꼭 그게 좋은 방법은 아니더라도 또 어떻게 보면은 좋게도 봐줄 수 있는 것이고 저는 좋게 봤어요.
네,
아, 학생들의 어떤 그 생각이 분위기가 그래도 교육적인 그리고 스스로 바둑을 둔다는 것은 머리를 쓰는 거잖아요.
음, 맞습니다.
수를 읽는 것이고 우리 품새나 겨루기도 하나의 수를 서로 읽고 서로 겨루기 하잖아요.
네, 네,
품새할 때도 아, 다음 동작 이렇게 해야 되고 다음 동작 이렇게 수를 읽어가면서 강약 조절도 하는 것이고 그런 것들이 이렇게 연계되어 있는 그런 놀이를 통해서 이게 더 발전하지 않나.
네, 네,
예, 저는 그렇게 생각도 해봤습니다. 화신 태권도 도장에 들어오면서 아마 학생들 수업 끝나고 계단을 내려가더라고요.
아, 예.
그런데 아, 인사를 아주 고분하게 해요.
<laughs> 네,
그러면서 아, 바이바이도 하고 와, 네, 그런 모습 봤을 때 누가 시켜서 하는 게 아니잖아요. 본인 스스로 도장에서 익힌 습관대로 하는 거거든.
네, 맞습니다.
네, 서로 얼굴 맞으면 스마일로 대하고, 아이고 안녕하세요 인사하고, 음.
네.
또 손도 흔들어 주면서. 음. 제가 이제 유튜브 촬영하니까 아 유튜브 저 보겠어요. 어? 보겠어요. 그러면서 어느 학생은 음. 제가 구독 눌렀게 그러는 거야.
아, 예.
아 그런 것을 봤을 때 아, 좀 차원이 다르다.
<laughs> 네.
제가 이제 그런 일면을 보더라도 에, 도장에 차이가 있는 것이고, 또 이렇게 많은 수련생들이 있는 것이 이게 흔치 않더라고요.
맞습니다.
다 도장에 가면은 몇 명 안 돼요.
맞습니다. 예. 음.
근데 오늘 여기 들어오면서 내가 깜짝 놀랐어요.
<laughs>
우선 학생이 많다.
네.
인사성이 밝, 밝다. 에, 전상훈 관장님은 애들을 가르치는 나름대로의 철학이 있을 것인데. 음, 음.
철학이라기보다도 일단 저희 도장에 그 일단 뭐 운영하는 부분은 일단 저희가 어 유치부는 따로 수업을 하고, 그리고 초등과 초등 따로 수업을 하고, 그리고 중고등부들은 또 따로 이렇게 나누어서 이렇게 수업을 합니다.
예, 예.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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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리고 이제 유치부도 가리키는 선생님은 따로 이렇게 사범이 하고, 초등부 가리키는 사범님은 따로 사범이 하고, 예, 예.
아니, 한 분이 다 가르치는 게 아니고,
딱 자기 전담을 딱 나누어서, 예.
분야, 분야, 분야. 아, 그냥 전문성, 전문 교육을 통해서 이제 가르치네.
그리고 이제, 네. 그리고 이제, 이제 품새 선수단 애들은 또 선수만 했던 그, 했던, 어, 또 지도자가 이렇게, 어, 지도를 하고, 예, 그렇게 지도를 합니다.
음, 음, 어허.
그래야 좀 아이들한테 눈높이에 맞는 것 같고, 예, 또 막 초등하고 유치부다 막 섞어 놓으면 물론 좋은 점도 있는데, 예, 또, 또, 또 애들 뭐 다치고 서로 아이들이 생각하는 부분이 안 맞다 보면은, 네, 서로 힘들, 힘들 수 있기 때문에 분리수업을 하는 게 최고 좋은 것 같고, 근데 말씀하신 대로 저희가 아이들 뭐 인성적인 부분 교육은 좀 제가 한 삼십 년 하면서 좀 많이 좀 강하게 좀 이렇게 좀 시키는 편- 편입니다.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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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맞습니다. 예. 예, 예. 음, 음. 어허. 예, 예.
반복 교육을 해서 화수들의 그 변화를 주고 있습니다.
음. 아, 그러니까 이 맞춤형 교육이 오래 전부터 대학에서도 그렇고 일반 뭐 중고등학교에서 그래요.
예,
근데 그 맞춤형 교육이 쉽진 않거든요.
맞습니다.
많은 그 지도자분들이 필요로 하고 또 그 분야에 맞는 지도자가 있어야 되잖아요. 예? 예, 방금 말씀하신 대로 수줍은 학생들한테는 어떻게 수줍음을 극복하고 활달하게 클 것인가에 대한 음. 교육 프로그램이 있을 것인데, 네. 그러면 이제 이를테면은 에, 화신 태권도 수련장에서는 맞춤형, 그냥 지도자가 많이 있다는 것이고, 초등학교, 중고등학교, 일반.
예. 네.
이렇게 와서 보니까 여기는 그 수련 룸이 한 세네 개, 세 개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예, 맞습니다.
초보자한테 가르치는 것은 또 룸이 다르고, 또 여기는 이제 중고등학교 일반, 그리고 이제 에, 대표 선수들, 또 시범단은 시범단만이 수련하는 공간이 따로 있어요.
네. 네, 맞습니다. 음.
그러니까 서로 눈높이에 맞춰서 같이 수련하다 보면은 서로 경쟁심을 일으키면서 서로 열심히 하게 되거든요.
예. 네, 맞습니다. 예.
그런 것이 다른 도장하고 다르다.
음, 예.
그것을 제가 느꼈습니다. 예.
맞습니다. 예.
많은 그 지구촌에 있는 우리 체육관 태권도 도장들이 에, 여기 화신 태권도 수련장처럼 맞춤형 교육 지도자가 필요한 것이고 또 룸도 다르게 해서 그들만의 관계 또 그들만의 에, 일단 공간에서 서로 눈높이에 경쟁할 수 있도록 경쟁심을 불일으키는 그런 환경이 필요하다.
예, 맞습니다.
에, 느껴서 이제 오늘 제가 왕호 유튜브 방송을 통해서 예, 말씀을 전달하고 싶어요.
예.
그래서 이제 많은 우리 태권도 지도자분들도 자기 체육관에서 좀 더 맞춤형 교육 그리고 맞춤형 공간을 따로 해서 뭔가 경쟁심을 일으킬 수 있는 그런 공간도 필요하다.
네.
제가 느껴서 이렇게 에, 이 말씀을 가, 강력히 제가 지금 에, 다시 한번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네. 예.
음, 그리고 어, 특별하게 아마 그 도장을 운영하는 운영 방법의 철학이 있을 것인데 운영 방법에 대한 아까는 이제 지도자 내지는 수련생을 가리키는 철학이고 이번에는 이제 도장을 과연 어떻게 운영해야 도장이 원만하게 잘 굴러갈 것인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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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단은 그 도장 운영 잘할 수 있는 방법은 일단 일 년 사업 계획을 어, 먼저 짜야 된다 봅니다.
음. 예. 음.
미리 일 년 사업, 일 년에 우리가 어, 분기별로 어, 애들 수업 뭘 할 것인가.
음. 음.
또 그리고 분기에 맞게 또 거기서 이제 주된 부분을 가지고 사범들하고 어, 이렇게 앉아서 구체적으로 그 논의를 해야 되고, 항상 일 년에 한 두 번 정도는 저희들이 학부모들 이렇게 모시고 어, 이렇게 이제 공개 수업 및 또 아이들 이 발표회를 이렇게 지금도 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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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호.
어, 그런 부분이 좀 많은 도움이 안 되겠나, 아, 그래 가지고 또 아이, 학부모님 또 아이들한테 또 비교를 해야 우리 아이가 태권 힘들어 메고 와서 알맞게 앞차기 할 때하고 또 뭐 한 육 개월 뒤에 아이가 뛰가 올라가가지고 또 뭐 돌려차기, 옆차기 잤을 때에 어, 발전된 모습이 보이기 때문에 학부모들이 대한 호응도도 많이 있고 또 체육관 저희들 도장 운영의 철학에도 그런 부분이 많이 반응이 안 되었나 봐지고, 또 중요한 것은 어, 우리 그 아이들에 대한 그 관심사, 예, 저는 일지를 이렇게 사부님한테 이 꼭 적으랍니다.
아. 음. 어, 어. 음, 음, 음. 음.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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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음, 음. 음, 맞습니다. 음. 음. 네? 아.
어, 그 이제 컴퓨터에 막 쓰라니까 사람 보고해서 노트에다가 일지를 써서 오늘 어떤 아이가 뭘 잘했고 오늘 어떤 아이가 왜 울고 갔고 어, 그런 부분을 어, 딱 이렇게 적을 수 있도록 어, 그래서 우리가 어, 항상 일주일에 사- 사분들 그, 어, 두 번씩 이렇게 하, 목 이렇게 와서 같이 식사하면서 이제 그런 아이들을 이렇게 가지고 저희가 잘 된 부분, 못된 부분 나누고 하기 때문에 그래가지고 지도자, 저, 지도자 사범들하고 소통도 어, 좋아야 된다 봐집니다.
예. 음. 아. 음. 오. 오. 음.
그래서 그 아이가 잘못된 부분을 찾고 또 잘못된 걸 저희가 잘할 수 있도록 많이 격려해주고 또 나아가서는 저희가 아이들한테 또 동영상을 찍어서 이렇게 학부모들한테 이렇게 한 번씩 보내고 하면은 어, 학부모님들도 태권도장에 또 많은 관심도 많이 주는 것 같고 어 뭐 그래서 도장에 지금 어려운 시기지만은 그래도 아직까지 숨을 쉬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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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음. 필요합니다. 예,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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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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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예, 예, 예. 어, 오케이. 아, 오케이. 아, 제가 잘 되는 체육관은 왜 잘 되는지 이제 알겠어요.
<laughs> 그 말씀입니다.
어, 아까 맞춤형 교육도 가장 중요한 포인트고, 이 맞춤형 교육이 있더라 하더라도 예를 들면 그 운영면에서 일 년에 사업계획을 짜서 분기별로 또 이렇게 나눠서 그리고 거기에 구체적인 논의를 통해서 학생들한테 맞춤형 교육으로 이어진다는 거죠.
네. 네.
네. 그러면서 학부모님을 모시고 자기 자녀들과 같이 공동으로 표현도 하고 발표력도 하고, 그랬을 때 수련생은 네.
네. 예. 네. 맞습니다.
부모님 앞에 또 타 부모님 앞에서 발표한다는 게 쉬운 게 아니거든요.
네.
그것이 반복되면 될수록 네. 자신감이 생기는 것이고 머릿속에 여유로움이 생기거든요. 그래서 발전해 가는 거거든요.
예.
그럼 또 부모님은 어? 우리 아들이 저번 때는 이렇게 했는데 이번에 보니 어? 좀 더 얼굴이 표정이 달라졌네? 어? 발표함에 있어서 발음이 정확하네? 어? 저런 생각을 했어? 라고 그런 관계를 통해서 부모님과 자녀 간의 관계가 더 좋아지는 것이고, 아, 이게 중요한 부분입니다, 이게.
예. 예. 아,
예, 아니, 아, 이런 부분을 다른 체육관에서도 하나의 모델로 삼아서, 그리고 또 하나 중요한 것은 도장에 나와서 그날 수련 통해서 어느 학생이 오늘은 좀 더 얼굴이 침울한지, 또 오늘 학생, 어, 전에는 이런 행동을 안 했는데 왜 이런 행동을 하지?
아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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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또, 어, 이 학생은 전에는 애가 수줍하고 왔는데 오늘은 음. 당당하게 열심히 하네? 라는 것을 메모해서, 메모했다가 종합적으로 또 관장님하고 지도자 또 학부모님하고의 토론을 통해서, 야, 이건 대단한 이건 구체적인 아, 사업계획서입니다.
네. 네. 예. 네. 네. 맞습니다. 아닙니다. <laughs> 예.
아, 저도 오래전에 체육관도 운영도 해봤고, 에, 또 저도 지도도 많이 해봤습니다. 제가 어, 어렸을 때. 에, 그런데 그래서 저도 이제 지도에 대해서 많은 관심이 있고, 또 외국 다니면서 세미나도 하고, 또 그들이 하는 모습, 음.
네.
내가 일 년 전에 갔을 때와 일 년 후에 갔을 때 또 그들의 모습 다르거든요.
다르지. 맞습니다. 예, 맞습니다. 네.
에, 그것은 역시 수련장에서 지도자가 과연 어떻게 지도하냐에 따라서 학생들은 그대로 따라갑니다.
음, 맞습니다. 네.
눈빛보다 다르고요. 네. 동작 하나하나 달라요. 음. 표현력도 달라요.
음.
어, 저는 그것을 유심히 저도 보거든요.
아, 예.
근데 역시 이제 이런 방법으로 음. 도장을 운영하고 또 이런 방법으로 지도자를 통해서 수련생을 지도하고 그러니까 뭔가 다르다는 거지.
야.
예. 어쨌든 이러한 운영 방법, 지도자 방법, 맞춤형 교육 다시 한번 우리 지구촌에 있는 태권도 지도자분한테 강력히 추천합니다. 예. 참 여러 가지로 이렇게 많이 연구도 하시고 그런데 요즘에는 에, 대학에 나가서 뭐 강의도 하신다면서요? 어?
<laughs> 이제 나이가 좀 있다 보니까 이제 <laughs> 예, 가급적이면 또 뭐 불러주면 가서 이렇게도 강의도 하고, 예, 또 젊은 피도 느낌도 받고 좋습니다.
어. 예, 예, 예. 예. 어, 그러죠, 그러죠. 아, 좋습니다.
예.
예.
음.
음, 그러니까 이제 도장에서 가르친 노하우를 에, 이를테면 대학에 가서 또 전수하고 또 대학에서 가르친 그 노하우를 도장에 와서 수련생한테 또 전수하고 이게 서로 이렇게 공유함에 뭔가 새로운 아이디어가 창출할 것인데 참 좋은 생각입니다.
예. 네, 맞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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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에, 그리고 어쨌든 에, 지도한다는 것은 지도한다는 것은 자기 공부거든요.
예, 맞습니다.
자기 공부.
예.
저도 이제 에, 대학에서 액션 영화과를 신설해 가지고 저도 이제 학생들을 가르쳐 봤는데 방금 말씀하신 대로 일 년 커리큘럼이 있는 것이고 또 이제 예를 들면 주간대로 있고 또 이번 주에 커리큘럼이 또 다른 것이고 또 내가 오늘 수업에 들어가려면 과연 뭘 가르칠 것인가에 대한 것을 미리 내가 공부하지 않으면 수업에 못 들어가요.
음. 네, 맞습니다. 맞습니다. 준비해, 맞습니다.
예, 그러니까 무슨 내 공부라.
<laughs> 어, 예.
그것이 나의 공부.
네.
음, 그래서 역시 대학에 가서 강의하는 것은 참 좋은 발상입니다.
아, 고맙습니다.
예, 그렇게 하고 또 많은 대학생들 후배들한테 에, 도장에서 잘 운영하고 있는 노하우를 또 이렇게 전하는 것도 좋은 일이죠.
예. 네.
뭐 도장에서 지도자들, 수련생들 가르칠라, 대학에 가서 강의할라, 협회 가서는 무슨, 주로 무슨 일 하십니까, 그러면?
협회 가서 <laughs> 별로 한 일 없습니다.
예.
그 협회 뭐 일단 부산 태권도 협회는 그래도 이제 우리 그 김상희 회장, 회장님 비롯해서 뭐 지금 나름대로 좀 많이 튼튼하기 때문에 예, 저희들은 뭐 크게 할 일은 없고 회장님 말씀 잘 듣고 태권도장에 뭐 태권도에 좀 우리가 관심만 더 많이 가지고 뭐 잘 따라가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음. 예, 예, 예. 예, 예. 음. 예, 예, 예. 아, 그래요?
예.
어. 그리고, 에, 이 도장에서 화신태권도 체육관에서 길러진 제자들이 대표 선수, 대표 시범단 많이 있는 줄 알아요.
예. <laughs> 예.
근데 그 중에서 제일 잘하고 싶은 선수들 몇 사람만 좀 이렇게 말씀해 주시면 좋겠어요.
예, 저희들은 일단 주가 저희들 태권도 품새 아이, 아이들을 많이 예, 이렇게 어 했습니다 하고 뭐 지금도 저희가 애들 술시 정시 막 좀 준비하고 있는 애들 대학 입시철인데 지금 이번에도 저희가 고등학교 세 명이 있는데 예, 이번에 용인대에 둘이 합격했고 하나는 다음 주에 동아대 가고 싶어서 막 좀 기다리고 있고 한데 예, 예, 애들 웬만하면 대학을 다 잘 보내면 다 보내는데 그 대학 가서도 저희가 좀 열심히 해서 또 좀 잘해주면 좋을 것 같고 또 누구누구나 이야기 딱 집어버리면은 아이들 좀 불편한 것 같으니까 예, 또 대학 가서는 또 대학교에 또 교수님 말씀 잘 듣고 가야 되니까 뭐 예, 그렇게 하는 것 같습니다.
예, 예, 품새, 예, 예, 음, 예, 음, 예, 음, 어, 어, 어. 음, 음. 예. 그래요, 그래요. 예, 예, 예. 맞습니다. 맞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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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예. 음, 제가 이제 말씀해달라는 이유가 방금 누구라고 얘기를 할 수 없다.
예. 네.
그게 정답 같아요.
<laughs> 네.
<laughs> 예, 에, 뭐, 제자들 중에서 안 아까운 제자, 또 자랑 안 하고 싶은 제자 어디 있겠어요? 다 자랑하고 싶고, 다 사랑스럽고 귀엽지요.
맞습니다. 아, 예. 음, 맞습니다. 예.
예, 그게 지도자들의 마음인 것 같아요. 음, 어쨌든 많은 제자들, 또 이렇게 훌륭한 선수들이 화신 태권도 수련장에서 배출됨을 자랑스럽게 생각하시는 우리 관장님의 표정을 보고 저도 기분이 좋습니다.
네. 아, 예.
예.
감사합니다. <laughs>
어쨌든 앞으로 태권도인들을 위해서 많은 노력 해주시고요.
네.
또 화신 태권도 수련생을 통해서 지구촌에 모범이 되는 우리 태권도인들이 많이 배출되기를 왕호티비에서 응원하겠습니다.
아, 예, 감사합니다.
예.
예, 왕호티비도 무궁한 발전이 있기를 기원드리겠습니다.
예, 어쨌든 귀한 시간 이렇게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어.
예, 왕호티비 시청자 여러분, 예, 저는 오늘 화신 태권도 도장에 와가지고 귀한 말씀, 참으로 저 혼자 듣기는 아까운 말씀, 예, 들었습니다. 그래서 아까도 제가 말씀드렸지만 지구촌에 있는 모든 지도자들이 우리 그 전상훈 관장님처럼 구체적으로 맞춤형으로 내 자식 기르듯이 수련생들을 좀 더 귀엽게 자랑스럽게 깊이 있게 맞춤형으로 길러내 주시면은 우리 지구촌의 많은 태권도인들이 훌륭할 것이고, 더 나아가서는 지구촌의 건강이 더 활활 타오를 것으로 믿습니다. 여러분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